내외 복사근이 만나는 지점인데 여기 12번, 12번하고 장골릉 사이, 여기 이제 belch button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그 외복사근과 내복사근이 서로 교차점이에요. 여기 이제 이렇게 누르면 이게 트림이 나온다 그래서 belch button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어떠한 이제 압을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을 하게 되면 트림이 나게 되고, 트림 나면서 이제 위산이 같이 따라 올라오면서 식도염도 생기게 되고, 그런 것들이 위장장애로 이제 연결이 돼서 사실은 이 내복사근의 압통으로 인해서 발생이 된 건데 치료는 저쪽 가서 하고 있다는 거죠. 내복약 치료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쁜 자세로 의자에 걸터 기대고 앉아 있거나 뭐 이랬던 자세를 계속 반복한다면 belch button에 의해서 그렇게 될 수 있고, 몸을 많이 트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탁구 선수들처럼. 그런 사람들도 많이 이렇게 근막 통증에 의해서 이렇게 트림 같은 걸 하게 돼서 식도염으로 오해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 외복사근은 이렇게 그 가슴에서 흉곽에서 하복 방향이고, 내복사근은 장골에서 명치 방향입니다. 이렇게 S반도가 되는 거죠. 이렇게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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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뒤서부터 시작해서 얘는 위에서 아래로, 얘는 아래에서 위로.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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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축으로 놓고 이제 마사지를 해야 후면도 마사지를 할 수가 있죠. 자, 이때 이제 면적이 크니까 수장으로 하지 마시고 전완을 잘 쓰시기 바랍니다. 자, 골반을 축으로 해서 후부를 오픈하고 앞쪽으로 갈 때는 골반을 당기세요. 자, 이렇게 내복사근, 외복사근은 이제 반대죠. 위에서 아래로. 자, 후부, 측부, 전부. 치골 결합부 방향입니다. 여기 반월선이 있으니까 반월선은 복직근이죠. 뭐 실전에서는 그냥 해도 되는데 우리가 지금 공부했으니까 여기 치골 결합부 방향으로 반월선에서 결합부 방향으로 갑니다. 자, 측부, 그 다음에 이제 주두를 이용해서 하복부.
자, 후부 외복사근, 측부 외복사근, 전부 외복사근. 자, 후부 내복사근, 후부 측부, 자, 내복사근, 예, 상부. 자, 후부, 측부, 상부. 자, 이게 결과적으로는 이게 대각선으로, 예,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해서 S밴드를 계속 연결해서 마사지를 하면은 내복사근을 마사지하게 되고, 그 텐션이 여기 그 belch button에서 약간 이완이 되면은 내장성 질환 같은 증상들이 없어지게 돼요.